송중기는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이름만 들어도 많은 이들이 떠올릴 수 있을 만큼 대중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태양의 후예의 유시진 대위 역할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고 그 이후에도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의 사랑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송중기의 인생과 커리어를 따라가며 그가 어떻게 무명 시절을 극복하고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왔는지 그 여정을 풀어보겠습니다. 출생과 어린 시절. 송중기는 1985년 9월 19일 대한민국 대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부모님과 형제들과 함께 대전에서 자랐고 어릴 때부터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을 가진 소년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특히 스포츠에 관심이 많았고 활동적인 성격을 보였다고 합니다. 대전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에 있는 한 대학교에서 경영학을 전공하였고 당시에는 연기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자연스럽게 그의 외모와 끼는 주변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고 이는 그가 배우의 길로 가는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무명 시절 송중기의 시작. 송중기가 배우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것은 대학 시절 친구의 추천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하면서였습니다. 모델로 활동하던 중 송중기는 점차 연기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연기자로서의 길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8년 드라마 가장 좋은 친구에서 단역으로 첫 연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송중기의 첫 출연은 그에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그 경험을 통해 그는 배우로서의 기초를 다져갔습니다. 이후 송중기는 여러 드라마에서 작은 역할을 맡으며 차근차근 경력을 쌓아갔습니다. 그가 출연한 드라마 중 하나인 성균관 스캔들 2010에서는 조용하고 다정한 성격의 김윤식 역할을 맡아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대중의 관심을 끌었고 송중기의 인지도를 조금씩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주연보다는 조연의 역할을 맡으며 연기력을 키워갔습니다. 전환점 태양의 후예의 대성공. 송중기의 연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바로 태양의 후예였습니다. 2016년에 방영된 이 드라마에서 송중기는 유시진 대위라는 군인 역할을 맡았고 드라마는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성공은 그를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송중기의 카리스마 넘치는 군인 캐릭터와 그가 표현한 사랑의 감정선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그가 맡은 유시진 대위는 단숨에 사랑받는 캐릭터가 되었습니다. 태양의 후예는 방영 전부터 큰 기대를 모았고 방영되자마자 그 기대를 뛰어넘는 인기를 끌었습니다.
송중기의 역할은 단순히 군인 역할을 넘어서 대중이 그의 연기에 푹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유시진 대위로서 강한 군인 이미지를 보여주면서도 따뜻하고 인간적인 모습도 함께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매력 덕분에 송중기의 인기는 급상승했으며 그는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상업적 성공과 광고계의 큰 인물. 태양의 후예의 성공 이후 송중기는 연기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그가 보여준 진지하고도 매력적인 모습은 다양한 브랜드들이 그와 계약을 맺게 만들었고 송중기는 여러 광고에서 모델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상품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게 만드는 송중기는 광고계의 황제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많은 광고에 출연했습니다. 그가 맡은 광고들은 항상 큰 반향을 일으켰고 송중기의 이미지는 점차 강력해졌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송중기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고 광고 계약을 통해 그의 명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그의 따뜻하고 친근한 이미지 덕분에 화장품, 자동차, 의류 등 다양한 브랜드들과 계약을 체결하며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군 복무와 팬들의 응원. 송중기는 2013년에 군 복무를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군 복무를 하던 송중기의 소식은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으며 그의 군 복무 중에도 팬들은 송중기를 응원하며 그의 복귀를 기다렸습니다. 군 복무 중에도 송중기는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며 꾸준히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군 복무 중에는 팬들에게 조금 더 가까운 모습으로 다가가기 위해 노력했던 송중기는 복귀 후 그동안의 공백을 뛰어넘는 열정으로 새로운 작품에 도전했습니다. 개인적인 사건 사고와 대중의 반응. 송중기의 연기 인생에는 여러 사건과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사건 중 하나는 송혜교와의 결혼과 이혼입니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태양의 후예를 통해 큰 인기를 얻은 후 결혼을 발표했으며 많은 팬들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고 2019년 두 사람은 이혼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팬들은 두 사람의 결혼과 이혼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송중기는 개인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팬들에게 감사하는 태도를 계속 유지하며 자신의 일을 묵묵히 이어갔습니다. 그 이후 송중기의 영화와 드라마. 송중기는 태양의 후예 이후에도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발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비상선언과 드라마 빈센조에서 그는 새로운 연기 변신을 보여주며 그가 보여준 다채로운 캐릭터들은 또 다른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빈센조에서 송중기는 악당과도 같은 역할을 맡아 기존의 이미지를 넘어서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연기는 더욱 성숙해졌고 다양한 장르에서 그가 얼마나 뛰어난 배우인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결론. 송중기의 현재와 미래. 현재 송중기는 여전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새로운 작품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송중기는 연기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매력으로 팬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도전을 주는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송중기의 인생은 단순히 배우의 이야기가 아닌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여러 어려운 순간을 겪으면서도 항상 성실하게 연기에 몰두했고 그 결과 지금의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앞으로도 송중기의 새로운 작품과 변화를 기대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그가 선택하는 작품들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송중기, 그의 미래는 여전히 밝고 그가 보여줄 새로운 연기는 우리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중기의 여정은 단순히 한 배우의 성공적인 인생 이야기를 넘어 꿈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성장해가는 이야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